저기는 얼마지? 오늘 어디 가는지 아니?
오늘 ID4인가요?
어.
차가 나온 지 꽤 된 거 아니에요? 2020년으로 나오던데 네이버 거기.
그치, 그때 처음 나왔지. 심지어 작년 오늘 나 시승하고 있었어. 작년 오늘에 이거를 독일에서 시승기를 찍고 있었을 거야 아마.
근데 우리나라에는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거예요?
그 열심히 일을 안 해서 그렇지. <laughs>
<laughs> 지금 사람들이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게 보조금
ID4는 보조금을 다 받아. 다 받고. 근데 이게 ID4가 trim이 엄청나게 많아. 독일 현지에서는 지금은 잘 모르겠고 1년 전만 해도 뭐 후륜이냐 사륜이냐 dual 모터냐 이걸 선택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trim들이 또 한 10개 정도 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중에서 또 고르는 작업을 하고 그 중에서 딱 한 trim만 가져온대. 그러니까 그 한 trim만 보조금에 맞춰버리는 거야. 그러면 ID4는 전부 보조금을 받는 차가 되는 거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치? 그리고 이제 뭐 수입차니까 옵션 추가하고 이런 게 별도로 별로 없잖아. 그냥 완제품으로 사는 거잖아. 뭐 이거는 호불호는 있지만 어쨌든 가격이 따지고 보면 아이오닉5나 EV6보다 저렴하다.
ID4의 장점은 그러면 보조금을 다 받는 것밖에 없네요.
아, 근데 확실히 예전에는 수입차면 좀 무조건 좋게 보는 성향, 그리고 이 수입 브랜드가 어쨌든 자동차를 오래 만들었잖아. 특히 독일 브랜드들 좀 우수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전기차는 양상이 좀 다르다. 일단 가격이 국산차보다 싸잖아. 싼 건 뭐야? 싼 건 의심해 봐야 돼. 이게 그냥 쌀 리가 없잖아. 지금까지 폭스바겐 i30, 골프 누가 더 비싸? 골프가 비싸지. 한 1,000만 원 비싸단 말이야. 티구안 스포티지 뭐 가격차가 많이 좁혀지긴 했지만 여전히 티구안이 더 비싸. 근데 전기차는 이런 느낌들이 많이 달라졌어. 이제 더 싸단 말이야.
보조금 받고 나서 싼 건가요?
보조금 받기 전에. 보조금 받으면 비슷하지. 그래도 국산차가 옵션을 넣다 보면 더 비싸질 수 있는 거야. 가격 역전 현상이 발생을 했고, 그건 좀 따져봐야 돼. 국산 전기차가 좋아서 비싸진 건지 수입 전기차가 후져서 가격이 낮아진 건지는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지금까지 봤을 때는 어느 쪽이 더 가깝다고 보세요?
둘 다.
<laughs> 둘 다.
국산차도 좋아졌고 수입 전기차가 국산차만큼 엄청나게 좋다고 하기 어려워. 그러니까 완전히 양상이 달라졌어. 그래서 예전에는 골프 살래 i30 살래 그러면 무조건 골프를 살 것 같아. 거의 100이면 한 90명은. 근데 지금 아이오닉5 살래 ID4 살래 그러면 고민할 사람이 되게 많을 것 같아. 일단 ID4보다 아이오닉5가 숫자가 높잖아. 근데 내가 ID4를 타고 왔잖아?
그리고 아이오닉 5도 타봤잖아? 근데 기본적인 주행 감각이나 이질감이 없고 기본기가 탄탄한 느낌은 확실히 ID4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전기차는 사람들이 다 주행 거리, 충전 속도 이런 것들을 일단 최우선으로 따지니까 그런 것들은 아이오닉 5가 조금 더 낫지 않나.
Good morning, ladies and gentlemen. This amazing car, which has run more than 400 kilometers with me to get here.
저 차 운전하고 나온 사람 움직이지 못하고 지금 계속 저서
ID4의 터치 인터페이스로 구현된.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밖에 나가서 찍어도 되는데 밖에 나가서 찍고 후딱 갈까?
그래 상관없어.
밖으로 나가자. 그치? 쿠키 맛있겠는데? <laughs> 아니, 당이 떨어졌어. 배고파. 우리 너무 일찍 와가지고 계속 서 있고. 자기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 너는? SUV 같아?
SUV 같긴 한데
폭스바겐 같아? 디자인이?
약간 QM6 느낌.
QM6? 이 뒤에가 되게 신기하지 않아? 원래 언제나 테일 램프나 헤드램프는 되게 평면적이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이렇게 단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진짜 나눠놨어. 그러니까 뭔가 입체적인 느낌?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 되게 입체적이지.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OLED로 만들면 엄청 비싸거든. 근데 폭스바겐은 원래 가성비 브랜드 그런 거니까 이거를 되게 싼 가격에 만든 거야. 그 휠이 우리나라에 딱 20인치만 들어오는데 원래는 19, 20, 21까지 있어. 21인치까지도 들어가는 자동차. 티구안급인데 티구안에 21인치 안 넣거든. 근데 전기차니까 21인치까지 넣을 수 있고, 지금 상품 설명할 때 전혀 얘기가 안 나왔는데 이게 뒤가 드럼 브레이크야. 최근에 아우디 Q4 같은 경우도 브레이크가 드럼 브레이크인데, 드럼 브레이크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원가 절감. 근데 폭스바겐 아우디 쪽은 일단 이 MEB 플랫폼은 드럼 브레이크를 쓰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차는 어쨌든 이런 물리적인 브레이크 시스템뿐만 아니라 회생제동을 많이 쓰니까 그만큼 브레이크의 부담이 덜하다. 그래서 디스크 브레이크가 아니라 드럼 브레이크를 써도 충분하고, 오히려 드럼 브레이크가 수명이 더 길기 때문에 이 전기차의 특징을 더 부각시킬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포르쉐 타이칸 아우디 RS 이트론 GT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요즘 폭스바겐이 이쪽에 램프에 불 들어오는 게 특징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거 조금 더 비싸게 하면 매끈하게 LED를 다 이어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parting line이 있으니까 LED가 살짝 끊어지는 부분이 있고. 야, 너 이렇게 일찍 좀 와.
뭐 아까워, 너 지금 왔잖아. 다 봤어. 야, 고려 아연 어떻게 됐어? 그리고 이런 요즘 이 엠블럼 바뀌고 이 표시하는 것도 원래는 이제 크롬으로 했는데 지금 하얗게 마치 이거 세라믹 소재처럼 변기 같은 거 되게 매끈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특징이고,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을 조금 잘 꾸며 놓은 거지. 그 요즘 전기차 도어 핸들들이 다 바뀌고 있잖아. 지금 이거 완전 옛날 스타일인 것 같지? 옛날 스타일 이렇게 해가지고 열었잖아, 직접. 그러다가 요즘 고급차들은 이제 밖으로 핸들 바가 나와 있는 상태. 근데 전기차들은 다 달라. 막 이렇게 튀어나오는 애들도 있고 전체가 나오는 애들도 있고 다양한데, 얘는 이게 움직이질 않아. 움직이지 않고 여기 스위치가 있어, 안쪽에. 여기 이렇게 누르는 거야.
어, 그러네.
얘가 움직이진 않아. 안쪽에 스위치 있어서 스위치 누르면 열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옆면이 평평해야 공기 저항이 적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한 것 같고, 이게 405km 인증을 받았어, 우리나라에서. 근데 WLTP 기준으로 유럽에서는 이 차가 아이오닉 5보다 더 멀리 가거든. 아이오닉 5보다 조금 더 긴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차가 조금 덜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확실히 우리나라가 이 전기차 주행거리 재는 게 엄청 엄격하기도 하고, 우리나라 브랜드들이 더 잘 나오는 것도 분명히 있고. 그거 봐, 이 뒤는 이게 빨간 게 일자로 쫙 이어지니까 훨씬 더 보기가 좋잖아, 앞보다. 나중에는 저 엠블럼에도 이제 불이 들어오지 않을까.
어, 그건 진짜 예쁘겠다. 공간 어때요?
공간은 넓은데 이게 내가 독일에서 탔을 때 느꼈던 거는 이 안에서 시트를 못 접어.
아, 그래요?
시트는 저 앞에 가서 시트를 잡아 당겨야 돼. 이 안에서 뭐 레버 같은 게 아무것도 없고, 보통 작은 차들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시트 손 대가지고 접으면 되는데, 얘는 이런 가림막들도 있고 해가지고 시트 접으려면 어쨌든 뒷좌석 가가지고 문을 열어야 돼. 이렇게 문 열고 여기서 시트를 잡아가지고 당겨야 되고, 티구안 같은 게 좋은 게 뒷좌석 각도 조절도 되고 아래 시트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다 고정이야. 공간은 훨씬 넓은데 시트를 움직이질 못해. 그러니까 약간 효율성이 떨어지는 느낌?
<laughs> 뭐, 뭐 하세요?
아, 뭐, 나 없는 동안 뭐 사람들 모이는 데서 뭐 하고 있나, 뭐 건질 거 없나. 실내 디자인, 저거 모니터 밑에 있는 버튼들 다 터치야.
아, 진짜요?
다 터치고 다 햅틱 반응 주고, 디자인이 버튼이 싹 없어지고 굉장히 간소화됐고, 소재도 확실히 내연기관차보다는 조금 더 신경 쓰려고 노력한 부분들이 있고.
이거 가죽 아니죠?
이거 인조가죽, 보조석에도 전동으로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도 있는 건가요?
메모리 시트 있고 이거 마사지까지 있는 거.
어, 마사지도 있어요?
근데 자동차에 마사지 별 의미 없어. 이것도 딱 인조가죽. 그래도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게 나왔지, 실내는.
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시동 버튼 <laughs> 저거 열쇠 저기다 꼽는 건데 시동 버튼 그냥 저기다 그냥 마감을 해버렸지. 근데 내가 독일에서 시승할 때도 저거 눌러본 적 한 번도 없어.
어, 그래요?
그냥 문 열고 차에 타서 뒤로 놓고 가면 가고, 그냥 도착해서 피 놓고 문 닫으면 자동으로 잠겨. 그러니까 시동을 켜고 끄는 개념이 없어. 근데 내가 탔던 모델이랑 좀 다른데? 이런 거 다 빠지고, 이 아래랑 이런 것들도 다 빠져. 이렇게 내가 커스터마이징을 하는 거야. 괴상하게 만들어놨네. 변속기가 없으니까 어쨌든 이 센터를 가로지르는 게 없잖아. 너 바닥 평평하잖아 지금.
어, 그러네? 되게 신기하다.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 없앨 수 있거든. 얘는 이렇게 바닥에 붙여놓고 여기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많아진 거지. 대신 이게 바닥에 붙어 있다는 거.
이건 좀 별로다. 여기서 조정하려면은 이렇게 가서 이게 다 물리가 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버튼이 없어. 다 터치야.
계기판이 원래 폭스바겐 이런 거 썼었어요.
계기판 이런 계기판이 아닌데 ID4만 이렇게 돼 있어. 전기차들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거야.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적당히 들어갔네. 트래블 어시스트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앞에 차 간격도 조절해주고 차선까지도 인식을 하고 이제 보조를 해주는 것 같네. 그러니까 옵션은 진짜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과연 이게 이 막강한 우리나라 전기차들을 누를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프레젠테이션 보니까 진짜 옵션도 엄청나게 잘 들어가 있는 모델이 가져왔고 가격도 굉장히 잘 맞춘 부분들이 있어서 확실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좀 가격적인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네. 이제 갈까?
다 하셨나요?
할 얘기 더 없는데? 지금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시승기 찍을 때.